자, 아니 내 시간 투자 없이 내가 시간 투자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관리하는 거 그렇게 쉬운 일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어. 그럼요.
그리고 갑자기 되는 일은 없습니다.
당연하죠. 예, 맞아요.
내가 조금 조금씩 투자를 해야 되는데 최소 15분 정도예요.
하루아침에 어떻게 돼. 어.
15분 정도 나에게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없다? 글쎄요, 그 시간 동안 뭘 할 수 있는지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한번 해보시는데 요거예요.
맞아요. 음.
가슴에 요렇게 부착을 하고요. 기계 버튼을 누릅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최소 15분에서 1시간, 저는 1시간 해요.
음음.
1시간 하면서 인스타도 하고요, TV도 보고요, 커피도 마시고 책도 읽고 대본도 보고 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요.
네.
얼굴 팩도 붙이고요.
어.
그랬을 때 딱 떼어냈을 때요. 내 스스로 나만이 느끼는 그 자신감이에요.
맞아요.
가장 여러분들이 딱 나를 봤을 때 <laughs> 정말 얼마나 자신감이 있는지 몰라요.
음. <laughs> 어. 자, 어깨 피세요.
저도
당당하게. 어.
해본 거예요. 다이어트 열심히 해서 이 배 라인이라든지 이런 데 뺐잖아요.
음.
여긴 빼지 말자고요. 여기는 좀 이렇게 있어야 되잖아요.
맞아. 제일 속상해.
<laughs> 네, 그게 속상하지 않으시려면 여러분들 시간 조금만 투자하세요.
예. 그리고 지금 나이대가 지금 연결하셔가지고 오늘은 자동번호 쪽으로 연락처만 남기시는 날이에요. 사실 이 시간에 막 결제까지 가셔가지고 이 큰 돈 어떻게 해야 되지?
네, 결제하지 마세요, 오늘은.
이런 방송 아니, 결제 방송이 아니라 일단 번호를 남기시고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정말 변정수 씨 얘기 들었는데 궁금은 한데 이거 써볼 수 있나요? 써보실 수 있어요. CJ에서 단독으로 보여드리면서 저희가 가장 큰 혜택을 가지고 올 수 있었습니다. 바로 7일 동안 무료 체험. 7일 동안 내가 직접 써보실 수 있는 그 기회. 자, 그걸 한번 가져보시는 거예요. 가슴의 컵 사이즈, 네, 저희는 6가지 스펙이에요. 다양하게 스펙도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상담원과의 연결을 위해서 자동번호 쪽으로 연락처를 남기시고 들어주시고요. 실제 변정수 씨가 정말 이 제품을 만나시고 완전 홀딱 반해서 저희 미팅 때도 엄청 막 얘기를 <laughs> 거의 속사포 랩 수준으로 해주셨어요.
네. <laughs>
그리고 지금 연결하시는 우리 고객님들의 나이대를 보니까 거의 우리 변정수 씨랑 나이대가 비슷한 4학년 언니들 되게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비슷할 거예요. 네. 이것에 대해서 얘기해 줄 사람이 그동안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없었죠.
왜냐면 얘기하고 싶지도 않고 창피하고 민망하고 탄력이 떨어졌다고 뭐 자랑하고 다니고 싶지도 않고요.
예. 맞아요. 굳이 내가 막.
근데 이런 얘기들은요, 누구나가 있을 텐데 아마 이제 아기를 낳고 나신 분들이 가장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저한테도 얘기 많이 들어오거든요. 야, 자, 제가 위로를 좀 해드릴까 해요. 네, 가슴의 사이즈 여러분 방을 정하시는데요.
네.
우선 narrow 사이즈라고 살짝 이 가슴 좀, 그러니까 이 몸통이 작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저 같은 경우는 narrow의 미디움 사이즈랍니다. 요거예요.
네.
요거는요, 스몰 사이즈예요. 내가 그냥 기본적으로 나 이 안쪽에 이 방에 내 가슴을 좀 채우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하시고 열심히 15분에서 1시간이라도 매일매일 해보세요.
네.
하루 24시간 중에 나를 위해서 15분을 못 쓴다?
아, 정말 우리 그러지 말자고요.
맞아.
나를 사랑해야 남편도 나를 사랑해 줄 수 있고 우리 아이들도 나를 존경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부착만으로도 음압을 통해서 가슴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합니다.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러니까 원리 자체가 어떤 거냐면 정확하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음압 원리로 들어가져 있고요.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당겼다가 풀었다가 당겼다가 풀었다가 이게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똑같은 패턴으로 해서 꾸준하게 관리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막 장시간 동안 몇 시간 동안 계속 부착하고 나서 나 아무것도 못하고 막 이렇게 누워만 있어야 되나? 이런 불편한 게 아니라 3D 입체 압력 시스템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초당 지금 2회씩 움직이는 게 보이실 거예요. 당겼다 풀었다, 당겼다 풀었다, 당겼다 풀었다. 내 사이즈에 맞춰서 선택만 하신다면 고객님 최소 15분, 딱 15분의 투자만으로도 고객님들께서 첫 느낌을 경험해 보실 수 있으니까 나 이거 한번 써보고 싶어요. 7일 동안 무료 체험 있는 기회일 때 잡아보시고 최소 15분으로 한 번씩 관리를 시작을 해보세요. 나를 위한 투자 시간인데 우리 변정수 씨 얘기한 것처럼 정말 이거 투자 못하겠냐고요. 어렵지 않은 시간이잖아요. 자, 9분 안내되고 있습니다. 실시간 추천 발표까지 지금 9분까지 상품권도 있죠. 공짜 찬스, 엄청난 기회가 런칭 방송이라서 저희 막 쏟아지고 있는데 자, 한 번 더 우리 변정수 씨 얘기 좀 들어볼게요. 우리 언니는 어떻게 사용을 갖고 계시는지 궁금해요.
네. 맞습니다. 제 친구들은요, 만나면 요 기계를 들고 와요.
네.
아예 들고 다닙니다.
<laughs> 네.
왜냐면 제가 워낙 그런 걸 좋아해요. 그래서 같이 요거를 가슴에 부착을 하고 얼굴엔 팩을 부착합니다.
맞아, 맞아.
그리고 먼저 런닝탑 같은 걸 입어요.
네.
입은 상태에서 버튼을 누르고요. 커피 같은 것도 같이 마시면서 서로 대화를 해요. 그 대화할 때는 남편도 없고 애도 없기 때문에 서로 자신에 대한 고민 얘기도 하는데 그게 말을 함으로써 약간 풀어지는 것 같아요.
네. 사는 얘기. 맞아, 맞아.
예, 서로 서로가 상담해주는 느낌. 바로 가슴도 마찬가지예요. 지금까지 아무도 가슴에 대한 얘기를 안 했던 것 같은데 몰래 몰래 하잖아요. 이제는요, 전 당당하게 하려고요. 내 자신이 당당하게 자신감을 가지니까 많은 사람들도요, 그래, 못할 게 뭐 있어? 나도 할래. 근데 그게 큰 돈이 드느냐? 큰 돈이 들지 않아요. 전 개인적으로는요, 이렇게 내가 한 달에 드는 이 돈과 하루에 드는 이 15분 이상의 이 시간은요, 나를 위해서 아주 소중하게 쓸 수 있고, 특히 30대, 20대, 그리고 40대 분들이 가장 좋아할 거예요.
네. 네.
제 나이대, 아이들 다 키워놨어요. 남편이 나한테 살짝 나한테 시큰둥한 것 같아요. 내가 옷을 입을 때, 특히 이제 여름이니까 어디 가잖아요. 놀러 갔을 때 살짝 태닝한 이 몸에 가슴선이 살짝 이렇게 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멋있자 또 생각하잖아요.
너무 멋있잖아요.
셔츠를 딱 풀어 헤쳤어요. 했었을 때 살짝 이 가슴에 골 같은 것들
어머머머.
내 로망이야.
생각 안 해볼 수 없잖아요.
네.
저도 로망이에요. 여러분들 부지런히 해보세요. 저는 솔직히 지금 제가 쓴 만족하거든요. 왜냐면 저는 이 방송을 위해서 꾸준하게 지금도 하고 나왔어요.
<laughs> 진짜.
지금도 한 1시간 정도를 하면서 제가 라이브 방송도 지금 했거든요.
야, 역시. 네.
라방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이거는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고 싶은 저만의 노하우를 공유하는 거예요.
좋습니다. 공유하는 시간. 좋습니다. 자, 지금 저는 이제 잠깐 정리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현재 연결하고 계신 분들 너무 많이 계시고 대기 시간이 길어져서 자, 6분 정도 시간 안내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실은 결제 방송이 아니잖아요. 100% 취소 가능해요. 여러분의 연락처만 일단 남겨주시고 해피콜 받으시게 됐을 때 아, 나는 좀 아닌 것 같아요 하시면 100% 취소 가능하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대신 요거 기회는 꼭 잡으세요. CJ 단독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브레아 가슴 관리 기기는 무려 7일 동안 내가 공짜로 써보실 수 있습니다. 보통의 기기 상품을 이렇게 7일 동안 무료 체험한다? 이거 정말 쉽지 않은 거예요. 근데 고객님들께는 이런 큰 혜택을 압도적으로 저희가 준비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방송 시간 안에 번호 꼭 남기시고요. 지금 월 렌탈료는 제휴카드 이용하시면 27,000원대. 그런데 하루에 투자하시는 비용을 저희가 따져봤더니 계산해보니까 918원이면 이건 진짜 무슨 1,000원도 안 돼.
와우. <laughs> 아, 정말.
한 장짜리도 안 돼요.
<laughs> 네.
자, 이 돈 투자하셔서 가슴에 대해서 관리를 꾸준하게 해보실 수 있는 가슴 관리 기기. 실시간 추첨 통해서 신세계 상품권 총 50만 원까지 걸려 있고요. 이브레아 공짜 찬스까지 해서 이렇게 두 가지가 방송 때 고객님들 찬스로 해서 총 5분 발표가 계속해서 이어질 거예요. 자, 일단 첫 번째 주인공부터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이브레아 공짜 찬스 당첨자 축하드립니다.
어머나, 축하드립니다. 야, 이거 공짜, 이 가격 얼마인지 아시죠?
우리
190만 원대잖아요.
아, 그럼요. 전남 순천시에 사시는 김별금 고객님 축하드려요.
와. 축하드립니다.
네. 자, 그리고 저희가 워낙에 이 상품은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결제 방송이 아니에요.
네.
연락처만 남겼을 뿐인데 고객님께서 나 공짜로 써볼 수 있는 기회, 7일 동안의 기회도 잡으실 수 있고 찬스로 이렇게 신세계 상품권 또는 공짜까지 받아가실 수 있는 찬스까지 생방송 중에 이뤄지고 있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도 기회 잡으셔야죠. 번호 남기세요. 080-000-8087입니다.
I 알고 있잖아 all night. 우린 밤새도록 alright. 웃고 놀 거야 'cause we hot and sweet baby. 여름의 전류기를 간지럽힐 때 눈물에 비친 불꽃.
꽃놀이 흔들릴 때 바보처럼 다시 널 사랑하게 돼.
5년간 끈질긴 연구로 가슴 관리를 위한 음악 텐션의 적정 타임을 찾다. 내 가슴은 소중하니까 당당하게, 건강하게, 자연스럽게. 소중한 나를 위한 하루 최소 15분 가슴 관리. 여자들의 가슴 고민, 이브레아로 집에서 편하게 관리해보세요. 한번 써보고 싶으시죠? 오직 CJ에서만 7일 무료 체험 가능. 런칭 기념 특집 파격 조건, 상품권 경품, 공짜 찬스 경품, 실시간 추첨 찬스.
사랑이란 건 정해진 것 없어. 흘러넘치는 대로 가자 honey. 이번 fever 흠뻑 끓여 마셔.
이거 딱 그 모임 자리에서 친구들 모임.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어머, 얘들아 안녕.
친구들 모임에서 가장 먼저 보는 게 가슴선, 피부예요.
피부.
피부, 머릿결, 피부, 가슴선.
또 뭔가 달라졌다.
이걸 제일 많이 보거든요. 그리고 정말 저렇게 곁눈질로 보면서 욕먹는 아이는요, 욕먹는 아이는 조금 이쁜 아이야.
맞아. <laughs> 대학생 때 친구들 막, <laughs> 그렇지. 약간 그 시기 어린 이글이글거리는 눈빛을 받는.
<laughs> 맞아요.
<laughs> 우리 변정수 씨 딱 그랬을 것 같은데.
네. <laughs> 아니에요. 저는 약간 보이시한 면이 있잖아요.
아, 예.
그래서 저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막 시기 질투하시는 분들 별로 없었지만 저는요, 뭔가 좋은 게 있잖아요.
예.
그 제가 써보고 괜찮았어.
그래, 맞아. 언니 가만히 안 있을 것 같아, 왠지.
피부가 좋아졌어. 뭔가가 좀 제가 원래 했던 것보다 개선된 게 보이잖아요.
예.
전 다 얘기하고 다녀요.
아.
얘들아, 이런 게 있어. 너 써봤니? 왜 제가 먼저 그 신상품들을 많이 접해보기 때문에 그것들에 대해서 고민하는 아이들이 저한테 많이들 물어봐요.
네.
그럼 전 얘기를 해줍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뷰티 클래스라는 걸 했었어요.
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그 리즈 시절에 대한 얘기도 했었고요.
네.
저도 또한 마찬가지였어요.
맞아요. 자, 잠깐만요. 우리 지금 여자들 가슴 고민 뭐 있으세요?
네.
출산 후에 모유 수유, 그리고 몸매 관리 때문에 진짜 고민 많으셨죠? 자, TV 쇼핑 중에서 지금 CJ에서 단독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오늘의 런칭 방송입니다.